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4월 20일 갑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비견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합의되어 금전운과 시부모운이 좋고 시모의 내조가 있고 형제 친우와 공동 투자하는 운입니다. 비견과 식신운에 해당하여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사업을 하거나 동업을 하여 성공하고 공익적 사업을 하여 사회적으로 출세하고 존중하는 유대관계를 맺고 거래하여 의식주 걱정이 없고 사리사욕을 배제하고 재물보다 우의를 중시하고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주변을 챙기니 낭비가 심하고 여형제의 아들을 양육하거나 친정의 도움으로 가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견월주는 금전운이 좋고 남자복이 많고 유흥업계에서 성공하고 요리솜씨가 탁월한 운입니다. 짓살운에 해당하여 해외로 진출하거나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타향살이를 할 수 있습니다. 짓살운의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끌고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지는 운입니다. 비견 짓살운에 남형제나 친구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할 수 있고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정재 짓살운에 횡재운이 있고 금전에 집착하는 운입니다. 시모의 도움으로 사업을 하여 성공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비견운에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재산 분쟁을 하거나 동업자와 불화하거나 남형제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견과 정재운에 시모의 외도나 춤바람으로 손실을 보고 공동투자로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비견과 비견운의 편재를 극함으로 부친과 별거하거나 부친의 사업 실패로 곤궁해지고 자신의 부정으로 고생할 수 있고 비견이 많으면 조급하고 자존심이 강하고 지기 싫어하고 관성이 없으면 거칠고 시비를 잘 걸어 대인관계가 나쁠 수 있고 조실부모하면 고향을 떠날 수 있고 남형제와 재산 분쟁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짓살운에 부모와 자식 사이 이별수가 있고 비견 짓살운에 동료와 방탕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고 정재 짓살운에 시모의 차량사고를 조심해야 하며 식신 짓살운에 성공하다 실패할 수 있고 돈이 안 되는 일로 바쁠 수 있고 여자의 경우는 자식이 해외로 나갈 수 있습니다. 역마살이 충이 되므로 떠돌아다니며 고생할 수 있고 교통사고나 연락 두절을 겪고 장거리 여행 시 주의해야 하고 역마살 일주가 역마살 일주이면 부부가 생리사별하거나 부상을 당하거나 직업을 자주 바꾸고 해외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인신충은 남녀가 마음이 다정다감하나 불화하며 타인의 일에 끼어들어 화를 자초하고 직업 및 주거의 변동이 잦고 평생 객지에서 동분서주하며 해외 출입이 많고 성급하고 의욕이 앞서나 용두사미격이고 간과 담이 허약하거나 폐와 대장이 허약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짓살운의 상황을 지켜보면서 심사숙고하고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거나 독립하면 실패수가 따르니 근신하며 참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